얘들아, 여기서는요, 이 x가 이 옆에가 0으로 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얘도 이 옆에가 0으로 가게 만들려면 이거를 x 빼 <coughs> 2분의 파이를 0으로 치환해. x 빼기 파이를 0으로 간다고 얘를 t로 치환해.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식은 t 곱하기 탄젠트에 2분의 파이 플러스 t가 돼요. 그러면 얘는 t 곱하기 탄젠트 2분의 파이 플러스 t는 마이너스 탄젠트 t분의 1이죠. 모르는 애들은 따로 물어봐. 그럼 limit t가 0으로 갔으니까 여기서 탄젠트 t분의 t는 1로 가죠. 답은 마이너스 1. 자, 468번. 자, 이것도 코사인 옆에를 0으로 가게 만들어주자. 그러려면 x 빼기 파이를 0으로 보내고 얘를 t로 치환해야 돼. 그럼 x는 파이 플러스 t가 되고 1 플러스 코사인 파이 플러스 t가 되고 얘는 t고 사인 파이 플러스 t가 되고. 자, 코사인 파이 플러스 t는요, 뭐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는 거 다들 알고 있죠. 사인 파이 플러스 t는 마이너스 사인 t가 될 거야. 그럼 이거는 다시 적으면 1 빼기 코사인 t에 t 곱하기 마이너스 사인 t분의 1이 되죠. 그럼 얘를 이렇게 바꿔주면 돼. t제곱 t. 그러면 얘는 2분의 1로 수렴한다고 아까 얘기했죠. 2분의 1로 수렴할 거고 얘는 마이너스 1로 수렴하죠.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이쪽으로 넘어가서 x가 2로 가니까 x 빼기 2를 0으로 보낸다고 얘를 t로 치환해봐. 그러면 사인의 코사인 4분의 파이에 t 플러스 2가 돼서 다시 이 속의 거 정리해보면 코사인 2분의 파이 t 더하기 2분의 파이가 되겠네. 사인 요렇게 될 거고, 그러면 위에를 각변환하면 2분의 파이 t, 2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t, 파이 t구나. 4분의 파이 t. 얘를 각변환 한번 해보세요. 얘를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형태니까 각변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 t로 각변환이 되겠네. 그리고 여기는 사인이 있게 되고 여기는 t가 되고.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이 형태를 좀 예쁘게 만들어 주려면 자, 얘가 0으로 가고 있죠. T가. T가 0으로 가는 상황에서 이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고 있고, 그러면 너희도 알다시피 이 똑같은 모양이 와야 하니까 사인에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 t가 있으면 이 똑같은 모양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 t가 와야 하고 곱하기 t분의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 t가 되겠네요. limit t를 0으로 보내고 그렇게 된다면 얘는 답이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니까 사인 0 나누기 0은 1인 거 다들 알고 있을 거고 얘는 1분의 4분의 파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파이. 그래서 469번의 답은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좀 어려워요. 꼭 다시 한번 해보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이 x 더하기 3분의 파이를 0으로 보내버려. 그러면 사인에 이 x가 뭘로 바뀌어요? 아, 이거는 근데 하려면 좀 삼각함수의 합성을 해야 돼. 합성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일단 합성을 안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제외할게요. 470번은 지금 현재는 하지 마세요. 다음에 할 때 삼각함수 합성은 다시 나가도록 할게.